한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고요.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. 에너지, 자신감, 자유로움, 열정. 저이지 않을까요? 서울 좋아해요. 이제 어떤 도시를 가도 서울이 가장 좋고 또 그립고, 올림픽공원은 항상 그냥 어린 시절부터 지금껏 계속 그냥 정말 곁에 있었어요. 또 광화문, 남산, 63빌딩 이곳에서 보여지는 서울도 좋다, 그립다. 뉴욕, 파리, 런던. 딱 일이 끝나고서 서울에 오면 왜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이 이정표 있잖아요. 그걸 딱 보면 그냥 바로 엄마가 생각났던 것 같아요. 우리 윤주 오늘도 고생했어. 엄마가 많이 사랑해. 그런 느낌들. 그러고 보니까 서울은 저한테 엄마 같네요.
하루하루가 힘든 내게 주고픈 게 많아 나 잊지 않을게.
서울을 떠나서 살 수 있을까? 그 어떤 도시를 가봐도 서울이 가장 빠르고 다이나믹, 안전하기도 하고 마치 <laughs> 마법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엄마가 되어보니까 서울이 제 아이에게도 엄마 같았으면 좋겠는 거예요. 저처럼 일하는 그 많은 엄마들과 또 아이들을 위한 좀 안전한 공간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일하고 싶어하는 엄마들에게 안심특별시.
모든 걸 준비해 너는 기대해 행복해질 테니까.
당신의 서울 이야기는 무엇인가요? 당신의 서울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I 서울 you. <laughs>